오늘은 제가 가장 애용하는 위장약인 알긴산 나트륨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알긴산 나트륨 단독 성분 제제는 전문의약품으로 의사 선생님의 처방이 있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라미나지액과 알긴액, 이 두 약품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잠깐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을 설명드리면, 전문의약품은 의사 선생님 뵙고 처방전 받아서 약국에서 받아야 하는 약들이고요. 일반의약품은 그냥 약국 가서 구매할 수 있는 약들입니다. 알긴산은 합성의약품이 아니라 원래 자연상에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해초산이라고 불리고 다시마나 미역의 그 끈적끈적한 점액물질이 바로 알긴산입니다. 이걸 조금 더 녹기 쉽게 나트륨을 붙여서 알긴산 나트륨으로 만든 것이죠. 이와 비슷한 예시가 엠에스지라고 우리가 부르는 글루탐산 나트륨도 자연상에 존재하는 글루탐산을 더 물에 잘 녹게 하기 위해 나트륨을 붙인 것과 같습니다. 알긴산 성분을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의약품은 개비스콘입니다. 일반 의약품으로 약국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죠. 이 아저씨들이 나와서 흰색 촥 뿌려서 위장 코팅을 해주면서 효과 좋다라고 소개하는 광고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알긴산이 주로 위장을 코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개비스콘에는 코팅을 해주는 알긴산 나트륨을 포함하여 제산제인 탄산칼슘과 탄산수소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죠. 첫 번째는 알긴산이 위액 위에 떠 있어서 코팅을 해주고, 두 번째로 제산제가 들어있으니까 빠르게 속쓰림을 완화해줍니다. 개비스콘 주의사항을 잠시만 보면 십이 세 이상부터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알긴산도 웬만하면 나이 제한 없지만 열두 살 이상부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긴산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 이 그림을 봅시다. 알긴산은 위액에 둥둥 떠 있습니다. 알긴산이 들어가면서 위와 접촉하면 위를 코팅해주고 나머지는 위액 위에 뜨는 거죠. 그러면 위액에 떠 있는데 효과가 없는 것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속쓰리면 식도까지 신물이 올라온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알긴산이 계속 위에, 위에 떠 있으면서 식도로 위액이 역류할 때 식도도 같이 코팅해주면서 올라갑니다. 그 때문에 위와 식도 둘 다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알긴산 나트륨 단독 제제의 장점은 첫 번째로 위산을 중화시키는 역할은 없기 때문에 위액이 그대로 산성입니다. 이 때문에 음식물의 소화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두 번째로 물리적으로 위장과 식도를 코팅해주기 때문에 보호 효과가 강력합니다. 세 번째로 장기 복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매일 드시는 건 좋지 않지만 제산제를 원래 많이 드시던 분들이라면 좋은 대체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산제는 마그네슘 제제나 알루미늄 제제를 뜻하며 피피아이 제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속이 쓰릴 때 제산제를 먹으면 화학 반응을 하기 때문에 뭔가 깨름직한 게 있긴 한데, 알긴산을 먹으면 물리적으로 보호하고 나름의 천연 식이섬유 작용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심이 됩니다. 처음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순수 알긴산은 전문의약품인데 알긴산의 탄산칼슘과 부가적인 것들이 섞여있는 오히려 더 강한 약들이 일반 약품으로 약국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제산제가 들어있긴 합니다만 속이 쓰릴 때 나쁘지 않은 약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개비스콘은 그 옥시 사태의 제약회사의 약이므로 다른 회사의 똑같은 성분의 약이 있으시니까 그것을 찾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 분들은 술을 드실 때 미리 위장을 코팅하여 위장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긴산 단독 제제는 임산부 분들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제산제, 예를 들면 마그네슘 제제, 알루미늄 제제를 너무 자주 드셔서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위장약인 알긴산 나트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위장에 고민이신 분들은 정말 많으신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